개나리 핀 봄이 찾아왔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koshitomo detailing shop, 일세대 detailing shop, 서울 성북구 삼성동에서 십삼 년 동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미니가 입고가 되셨습니다. 근처에서 오셨는데, 예, 무수히 많은 장기스와 어, 손으로 문대문대 해도 지워지지 않는 다소 심각한 물때, water etching, water spot들이 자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거보다 사실 차주분이 더 문제라고 하셨던 거는 나무 수액이었는데요. 나무 수액. 나무 수액이 단단히 굳어서 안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차 전체를 뒤덮고 있는데 차주분께서 나무 수액이라고 하니까 네, 수액이라고 알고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저희 것도 사실 눈으로만 보면 알 수 없죠. 이거 작업하는 과정 여러가지 케미컬 써보고 하면서 또 색깔이나 느낌 보면서 알 수가 있는데, 암만 봐도 이게 나무 수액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가 빚어졌는데요. 아, 이게 투명하게 생긴 페인트, 방수 페인트를 장비를 씻으면서 신너랑 같이 날리면은 이런 게 좀 생기는 편이거든요. 면도칼로 떼내지 않으면 떠지지 않는 강력한 본딩이 되었던 페인트였습니다. 그러면 일일이 다 이걸 면도칼로 떼어내야 하느냐? 그건 아니었습니다. 신너로 하면 지워지는 편이었고요. 그리고 물리적으로 클레잉 하고 나서 이렇게 예, 광택기를 돌리면 깨끗해지긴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전체적으로 신너로 닦을 경우 페인트나 또 보시는 미니 같은 경우는 외부 트림이 검은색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 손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백화가 더 빨리 진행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일이 손으로 이렇게 물리적으로 떼어내 주는 편을 택했습니다. 페인트 또 신너 되면 좋을 게 전혀 없거든요. 너무 민감해지고 또 당장 눈에 안 보일 뿐이지 어떤 신너를 사용하면 자동차 페인트는 영향을 받습니다. 일단 물리적으로 떼내주고 광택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가장 심한 부분들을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희미하게 보이는 방울방울방울방울방울 떨어진 이 심각한 페인트들, 이게 보통 강력하게 붙어있는 게 아니라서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간에 클레이 바가 너무 또 장갑에 붙어서 그 장갑들이 다 찢어져 가지고요. 그냥 맨손으로 했습니다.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지금 희미하게 점점 점점 희미해지는 페인트들이 보이시죠? 없어질 때까지 하는 겁니다. 없어질 때까지. 신너로 하면 편하죠. 금방 아마 지웠을 텐데 연식도 있고요. 차주분들의 페인트를 지켜드리기 위해서 제 손가락과 체력 희생해드렸습니다. 제 진심은 알아줄 거라 생각하시고, 제가 이렇게 이 차를 살려드리면 어디 딴 데 가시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koshitomo는 단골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뒷범퍼는 페인트와 철분, 뭐 온갖 것들이 뒤섞여 있는 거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보시다시피 정말 어느 한 곳 빠짐없이 꼼꼼하게 페인트가 날려있네요. 큰 방울로 떨어지는 애들은 이게 claying이 안 돼서요. 그래서 썸네일에 보여드린 것처럼 면도날로 일일이 이런 걸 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아주 위험한 작업이긴 하지만 샌딩과 광택을 통해서 면도날 데미지도 다 제거를 해줬습니다. 라이트에도 날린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이렇게 페인트 제거 작업만 거진 뭐 네다섯 시간 정도 진행이 된 것 같네요. 이날 아주 그냥 작업하고 집에 가서 뻗었습니다. 술의 도움 없이는 잠을 청할 수가 없었습니다. 보시면 장갑 색깔도 계속 바뀌죠. <laughs> 계속 터져가지고 계속 새 장갑을 써줘 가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또 claying을 하게 되면 일반적인 잔기스보다 더 깊은 데미지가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 엣지까지 꼼꼼하게 광택을 다시 하기 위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마스킹을 트림 부분들을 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광택 약제가 한번 이런 트림들에 밖에 들어가거나 트림도 연마가 되면 되돌릴 방법이 없거든요. 이게 두꺼운 마스킹 테이프도 다 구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광택 시 사용하는 미립자 연마제는 나중에 진폐증을 유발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장비들을 방독면 수준으로 잘 구비해야 되고요. 네, 뭐 저희 건강에도 안 좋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광택, 예, 가격 깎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도 아주 저렴합니다. 오늘 미니 쿠퍼 광택하고 나서, 어, 페인트 클렌징 효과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가운데 선이 보이시죠? 오른쪽은 작업하기 전 페인트에 오염이 잔뜩 머금고 있는 색깔이고, 어, 좌측이 광택 후에 페인트 클렌징 효과를 통해서 아주 색깔이 화사하고 더 밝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고무찰흙 같은 claying으로 페인트를 떼어내게 되면 단단한 페인트가 또 주변에 잔기스를 유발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신너로 문대문대해서 지우는 것보다는 페인트 내구성은 지켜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데칼 포함해서 완성도 있는 광택 작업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대장정의 광택을 마치고 코팅까지 마치고 예, 마무리샷을 찍고 있습니다. 너무 체력이 방전돼서 뭐 코팅하는 장면 이런 거는 담을 여력이 없었네요. 차주분께서는 수액이라고 생각을 하셨습니다. 수액도요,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보통 우리가 더울 때 나무 그늘에 자주 세우잖아요. 그러면은 수액들이 떨어질 가능성이 훨씬 커집니다. 너무 더워서 꼭 나무 그늘에 세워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때는 어, 가서 나무 그늘 밑에 있는 차들의 수액이 떨어져 있지는 않은가 확인을 해보시고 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늘은 수액이 아니고 어쨌든 페인트였고요. 차에 낙진이 떨어져 있을 때는 잘 주변을 살펴봐서 이렇게 자비로 하시는 것보단 꼭 보상을 받게 되시길 바랍니다. 공사하는 데라 뭐 방수 공사하는 데라 이런 데를 잘 살펴보셔야겠고요. 그래야 큰 지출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